여러분들 구하 반갑습니다. 봄이 성큼 다가와가지고 지금 뒤에 보면은 벚꽃이 부산에는 많이 폈어요. 많이 펴가지고 출조길이 되게 눈이 즐겁습니다. 눈이 즐거워요. 그리고 오늘은 부산 쪽에 서낙동강 수로권을 좀 찾아왔습니다. 수로권에서 오늘 낚시를 진행할 거고, 일단은 봄철 대표 루어 스피너 베이트로 시작을 할게요. 출발해 봅시다. 오늘 지금 비가 왔다가 지금 잠깐 부산은 그쳤어요. 지금 소강 상태인데 좀 있으면 또 좀 비가 내릴 겁니다. 자, 일단 스피너베이트 한번 던져봅시다. 최대한 착수음 없이 조용히 던져야 될 것 같아요. 폭이 좁아가지고. 지금 여기 보면은 솟아있는 거 보이시죠? 약간 삭고 줄기만 남은 거. 이쪽으로 한번 살짝 스피너베이트 한번 끌고 봅시다. 그래, 맞다. 자기 만족이지. 그거 굳이 안 써도 사가지고. 와, 이, 어, 바이트 바로 왔다구니. 나이스. 바로 바이트. 아, 힘 꽉 붙어가지고. 와, 쪼매난 애들이 힘 잘 쓰노. 나이스, 나이스. 자, 나이스. 왔다구니. 짜잔. 방금 어, 보여드린 이쪽 지금 약간 갈대 요 줄기가 속속속속속 올라와 있는 쪽으로 던졌는데 어, 바로 첫 캐스팅만에 한 마리 올라왔죠. 고기가 있을 위치 같아 보여가지고 던졌는데 바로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나이스. 왔다구니. 짜잔. <laughs> 야, 애들 지금 삼 자 초반밖에 안 돼. 꼬리 힘, 힘 안 푸는 거 봐봐봐. <laughs> 야, 힘 빼라, 힘 빼라, 힘 주지 마라, 힘 빼라. 어쭈. 힘 안 푸는 것 봐봐. 애들이 삼 자밖에 안 되는데 지금 힘이 꽉 붙어가지고 파이팅 넘치네요. 로드는 제이에스 빅소드 비쓰리 엠대, 릴은 질리언 티더블유 육 점대, 그리고 어, 채비는 지금 더블 윌로우 하이피처 팔분의 삼 온스 사용하고 있습니다. 야, 파이팅이 지금 애들이 한창 딱 파이팅 넘칠 때야. 다시 간다. 자, 두 번째 캐스팅. 이쪽으로는 한 번도 안 와봐서 한번 와봤지. 탐사겸. 여기저기 마구마구 던져봅니다. 어디에서 바이트가 들어올지 모르니까. 지금 내 눈에 안 보이는 수중 장애물 같은 게 있을 수도 있거든. 일단은 여기저기 한번 던져보자. 저 왼쪽에도 한 마리 나오겠다. 저 왼쪽에도 이런 식으로 삭고 난 줄기만 속속속 올라와 있는 포인트가 한 군데 있네. 왔다구니. 아, 빠졌다. 아, 너무 세게 챘다. 아씨, 딴 데 보고 있다가. 아, 오빠. 내일은 하루 종일 비라가지고 내일은 낚시 안 하려고. 입질. 왔다구니. 예.
저 앞에 라인에 다 붙어있네요. 자, 아, 애들 막 힘 오질나게 쓰는구만. 사이즈도 얼마 안 되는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하나, 둘, 셋. 크기 안 올려야겠다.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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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laughs> 아니, 여기 처음 와봤는데 되게 괜찮네. 꼬랑지를 아들이 기부스했나봐. <laughs> 꼬랑지를 펼 생각을 안 하네. 짜잔! 나이스. 왔다구니. 빠밤. 자, 일단 현재 두 마리고 한 마리 더 한번 낚아봅시다. 지금 아까 요거 놓친 애 아니거든요. 여기 좀 몇 마리 더 있는 것 같아요. 던지면은 몇 마리 더 튀어나올 것 같아. 아, 조졌다. 아, 조졌. 이걸 또 살렸다링? 이걸 또 살려왔다잉. 아, 배스는 아무래도 요 한 자리에서 고기 잡고 몇 마리 잡고 나면 이 바보들도 아니고, 물론 그 자리에 고기들이 계속해서 회유를 하면서 그 자리로 들어오고 또 빠지고 들어오고 빠지고 하는 경우는 모르겠는데, 몇 마리 꺼내고 나면 주위에서도 이제 눈치를 까기 때문에 조금 자리를 자주 옮겨주는 편이죠. 여기서 하다가 어 이제 잡을 만큼 잡았다, 입질이 안 오네, 그럼 또 저 가, 저 가서 하고 또 저 가, 그러고 나서 다시 또 나오면서 치고 뭐 그러는 거지. 지금 라인은 라인 지금 모노 십사 파운드 라인입니다. <laughs> 재블린이 나한테 없다 오빠야. 저 태클 박스 안에 다 있다. 왔다 그니. 나이스. 예. 머리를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야, 마에 세 마리 올라왔다. 이거 이후로 또 못 잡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마에 세 마리에 도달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틀 동안 초반에는 이렇게 조금 약간 좋아. 초반에는 이렇게 좀 잘 나가. 잘 나가다가 항상 세 마리에서 방종할 때까지 못 잡았거든요. 야, 여기 처음 와봤는데 괜찮다. 어, 포인트 괜찮네. 다음에 한번 또 어, keeping 해놨다가 와야겠어요. 나이스. 지금 서낙동강 수로권이 아니고 서낙동강 지금 본류 쪽이에요. 본류 쪽. 본류 쪽에 약간 수초가 삭고 삭은 부분, 삭고 이제 갈대 줄거리만 남은 부분. 비가 좀 내리기 시작하네 이제. 아, 요 앞에도 한 마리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스베 떨궈 먹는다 생각하고 한번 던져볼까? 던져볼까? 가방 이쁘죠? 다시 던진다. 쇼파에 거 잡아야지. 왔다 그니.
나이스. 오! 아, 사이즈가 점점 작아지는데? 아까는 나오면 삼자인데 두 마리 연속으로 이자가 나오네. 빠밤. 자, 자, 현재 네 마리째 배스 만났고, 지금 어, 아까 전에 숏 바이트 난 이유가 좀 사이즈가 이래가지고 그런가 봐. 아까 삼자들은 그렇게 숏 바이트 안 나고 바로 그냥 툭툭 하고 바로 먹었었거든요. 숏 바이트 난 이유가 조금 요만한 애들이 따라오면서 때려가지고 그런가 봐. 오늘 포인트 제대로 찾아 들어왔네. 다시 갑니다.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고, 어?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고. 내가 볼 때는 여기 한 마리 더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입질이 여러 번 왔었거든. 왔다구니 나이스. 봐봐, 바로 올라오잖아. 이건 사이즈 좀 삼자 되겠다. 우와, 가자 가자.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우와, 하나 둘, 으쌰 으쌰. 자, 요거는 조금 빼짝 꼬랐기는 했는데, 빼짝 꼬랐는데 어 방금은 삼자. 지금 올라온 거는 삼자입니다. 삼자. 야, 뭔데 이거 넣으면 계속 나오는데. 지금 스피너 베이트로 앞에 보시면 여기도 지금 삭고 난 연줄기가 조금 뽀쪽뽀쪽 올라와 있죠. 요 뒤에서부터 쭉 끌고 오면 한 요쯤에서 바이트가 들어와요. 요쯤에서. 지금 봐봐, 암이 지금 휘었죠. 암이 지금 요쪽으로, 아이 잠깐만, 대가리가 요 오면 대가리 이게 이게 맞나? 하여튼 조금 약간, 약간 이쪽으로 휘어있지. 이거를 바로 해주셔야 돼요. 배스 잡고 나면 평행하게 일직선으로 암을 손을 봐주셔야 됩니다. 지금 또 이렇게 쉬다가 안에 들어가면 스베 또 나올걸? 프리리그는 이렇게 한 땀 한 땀 바닥을 입질. 하나 둘 따구니 짜! 아까 입질 들어왔던 데서 똑같이 입질 들어온다. 야, 수상스키다! 누나가 수상스키도 태워주고. 짜잔! 빠바바밤 빠밤. 아까 놓친 금, 금만 것 같아요. 작다. 근데 사이즈가 조금 아쉽네. 지금 사이즈가 삼자 초반에서 한 이자 후반 정도 되는 배스가 섞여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프리리그로 앞에 경사면 쪽 딱 돌멩이 하나 탁 타고 넘어가지고 딱 거기에서 입질 들어와. 보여 막. 깜짝이야. 로드 빠진 줄 알았다. 로드 빠진 줄 알았다. 로드. 아, 깜짝이야. 아씨. 와, 나 방금 진짜 심장이 요 밑에까지 떨어져, 떨어졌다가 올라붙었어. 야, 씨. 지금 안에 돌도 돌인데, 그 돌도 돌인데, 그 뭐지? 연 삭고 난 연 줄기 있죠? 그게 물 안에 이렇게 누워있어. 이백오십 원짜리 스베가 있다는 말은 나 처음 들어보는데. 왔다, 그니. 나이스. 왔다, 이거. 이번에는 바로 그냥 들뽕. 바로 그냥 들뽕.
짜잔! 못 도망가게 하려고. <laughs> 급하게 랜딩하는 거 봤어? 못 도망가게 하려고? 바로 따라와가지고 한 마리가 물어주네요. 오늘 좀 잘 잡히네. 오늘 활성도가 스피너 베이트가 힘들면 shad에 blade hook, 그 shad에 그 블레이드 달린 훅도 팔거든요. 그런 거 사가지고 쓰시면 돼요. 립스틱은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아예 없어요. 있는 것도 있더라. 근데 아까 보니까 있는 놈도 있고 립스틱이 없는 애들도 있고. 자, 여러분들 스피너 베이트를 어, 아까 전에는 약간 얄시리한 double willow 였다면 이번에는 파장이 조금 더 큰 약간 물방울 같이 생겼죠. 요걸로 한번 긁어볼게요. 아, 이거 배 탔다 뒤에. 아씨, 방금 연줄에 걸려가지고. <laughs> 인사드리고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의 낚시도 여기서 끝이 났습니다. 오늘 아 그냥 지도 보고 어, 조금 좋아 보이는 그냥 수로 쪽으로 왔을 뿐인데 오늘 조금 타이밍이, 타이밍이 잘 맞았는지 오늘 스피너 베이트에 어, 많은 마리수를 만나고 가네요. 사이즈는 조금 잘지만 그래도 즐겁게 낚시하다 돌아갑니다. 여러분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